어. 자, 도형에서 이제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점을 찍어. 막 점을 이어서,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뭐 직선의 개수 구하시오 이런 거. 점을 이어서 만드는 삼각형의 개수 구하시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지. 볼록다각형 있잖아. 뭐 N각형. 그거에 대각선의 개수 구하시오. 뭐 이런 내용. 뭐 오각형, 육각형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들. 뭐 이런 거 구하시오. 아니면 평행선 몇 개 있을 때 그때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형의 개수 구하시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얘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야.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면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거 배웠지. 대각선의 개수 구하기. 공식 배운 기억날 거야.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 사실은 이게 요 조합에서 나오는 표현인데 그때는 아마 내 기억으로도 그 당시 학생들한테 그냥 외워 했을걸? 어, 그냥 외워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조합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말하는 게 더 힘들거든. 그래서 아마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건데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는지 어, 간단하게 여기 있는 이 번 문제를 가지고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갖고서 얘기할 거예요. 이 번 문제. 어, 자, 가로 세로 간격이 일정한 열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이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죠. 어, 아니다. 이 번 말고 그냥 내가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자.
오, 이거 옛날에 많이 하지 않았나, 이거?
어, 그러니까. 중학교 때 엄청 했잖아.
나 옛날에 많이 했던 게
자, 봐봐. 봐보세요. 보세요. 랜덤하게 점을 찍을게. 그냥, 그냥 막 점 찍는다. 이렇게. 뭐, 여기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점을 찍었다. 그냥 막 찍은 겁니다. 어떤 규칙 없어요. 갖다 뿌린 거야. 이때 점 여섯 개를 찍었습니다. 점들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몇 개 있을까요? 자, 직선을 만든다는 얘기는 이거지. 점 두 개를 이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오패 아니야?
점 두 개를 이으면 만드는 게 직선이죠. 그럼 점 두 개를 이은다라는 표현은 점 두 개를 내가 선택해야 되겠지. 맞아? 여섯 개의 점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개? 두 개를 선택할 겁니다. 해서 얘하고 얘를 선택해서 그은 직선이랑 얘하고 얘를 그어서 그은 직선이랑 서로 어떤 직선이야? 같은 직선이지. 그럼 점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할 건데 순서 상관이 있어? 없죠. 그럼 뭘 써? 조합. 육, 씨, 이. 됐죠? 이게 바로 뭐야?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가 되는 거죠. 점 두 개를 잡는다라는 표현. 그 잡은 거를 이어버리면 그게 직선이니까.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열다섯 가지가 되겠죠. 열다섯 개. 요렇게. 이건 직선입니다. 됐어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이 점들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고 싶다. 삼각형 만들고 싶다. 삼각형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세 개.
점 세 개 잡아서 이렇게 이으면 되는 거죠. 아이고, 이렇게 이으면 되는 거지. 그치? 아니면 뭐 이렇게 이어도 되겠죠. 이렇게 세 개. 그치? 그럼 점 몇 개? 전체 여섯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한다? 세 개를 선택하면 되겠죠. 누구 먼저 선택해서 잡아도 똑같은 삼각형 나오잖아. 순서 상관없죠?
알겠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스무 가지 나오겠다. 이런 겁니다.
맞아, 맞아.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나오는 얘기 계속 해볼게요. N각형 얘기 좀 해볼게. 봐봐. 아, 오각형입니다. 오각형이에요. 대각선 몇 개 있을까요?
아니, 아는데? 공식 몰라.
대각선 몇 개 있을까요?
대학원이요?
네.
네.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봐. 어떻게 보냐면,
네 개 아니야?
점 다섯 개 찍어놓고 직선을 그을게. 점 다섯 개 있어? 직선 만들 수 있어? 몇 개 만들 수 있니? 오 씨 이만큼 만들 수 있지. 맞아? 그럼 몇이야? 오, 사를 이로 나누죠. 몇 개? 열 개.
음, 열 개네.
됐어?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가 몇 개야? 열 개인 거야. 점이 다섯 개 있을 때. 맞아? 근데 여기서 봐봐라. 요렇게 이었어. 요렇게 이었어. 여기, 여기, 여기. 이 다섯 개는 뭐야?
이거
외곽선이 되는 거죠. 그럼 얘를 제외한 나머지 선들은 요렇게 그은 거는, 요거는 전부 다 우리가 뭐라고 불러? 대각선이라고 부르는 거죠. 맞아? 그럼 엔씨, 아, 오씨 이에서 몇을 빼면? 오를 빼면 대각선의 개수가 나오겠다 라는 거야. 그럼 만약에, 아이고, 팔각형입니다.
팔각형이에요?
팔각형이에요? 팔각형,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형이에요. 팔각형 대각선의 개수 구하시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팔 씨, 여덟 개 점 중에 두 개를 선택해. 그리고 직선을 만들어. 그 중에 요거, 외곽에 있는 애들 몇 개? 여덟 개 빼주면 그게 대각선의 개수가 되는 거야.
근데 엔티, 엔티이 마이너스 N이에요?
그러네요. 그래서 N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대각선의 개수 구하세요. 엔씨 이에서 N을 뺍니다. 이게 앞에 있는 공식 얘기가 되네요. 자, 와서 보시면 되겠죠? 여기 있네요.
엔씨에서 n을 뺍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를 막, 이거를 이제 풀어서 또 쓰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n, 엔 마이너스 일, 이거를 이로 나눈 거 빼기 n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 또 이렇게 통분해서 이분의 이거 전개하면 n제곱 빼기 이잖아. 그럼 n, n 빼기 삼 이렇게 써서 이거 공식으로 또 외웠다고 중학교 때. 대각선 개수 구하는 공식이야 하면서 이게 나오게 된 원리입니다. 조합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 하나만 더 볼게요. 자, 평행선 그어볼게.
오, 네.
오.
나는 후회하지 않았어.
쌤, 여기 직선 못 그려요?
기분 탓이.
원래 얇은 거 보면 좀
아, 그린데 두꺼워갖고.
그쵸? <laughs> 저번에 있잖아. 그거 왜 이렇게 얇게 못해요, 굵기를?
자, 이렇게. 아, 그러니까 그게 안 되더라. 자, 여기 보시면요. 이쪽. 가로선이죠? 세 개 있습니다. 자, 이쪽. 세로선이죠? 다섯 개 있어요. 자, 얘네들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형 개수는 몇 개일까요? 잘 봐. 이렇게 얘가 평행사변형이지. 요거. 요거 평행사변형이죠. 요런 거 한 개. 아니면 얘도 평행사변형이죠. 요런 거 한 개. 아니면 빨간색으로 해볼까? 이것도 평행사변형이죠. 이것도 한 개. 이거 다 세야 되는 거지. 몇 개 있을까요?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세 개 있지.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딱 선택해. 삼 씨. 여기 다섯 개 있지. 그 중에 두 개를 또 선택해. 요렇게. 오 씨. 그래서 만들어. 요거죠. 평행사변형. 맞아? 됐지?
끝?
응. 세로선 두 개, 가로선 두 개.
왜?
가로선 두 개, 세로선 두 개. 선택해서 평행사변형 만들 수 있네요.
네. 왜?
이렇게 두 개 선택하고 이렇게 두 개 선택했다? 평행사변형 만들 수 있죠?
네.
맞아? 그럼 여기 세 개 중에 몇 개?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여기 다섯 개 중에 몇 개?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 두 개를 딱 선택해서 우리가 평행사변형 하나가 나오는 거잖아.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끼리 곱하면 되겠죠.
이거 문제가 질문이 뭔데요?
다음과 같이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다 세고 있었던?
어. 그랬어요? 아이고.
이런 문제 있잖아, 있었잖아요. 있었다.
자,
사각형하고 만들 수 있는 사각형.
덥니 혹시?
아니요?
안 더워요?
따뜻해요.
딱 좋아요.
쌤, 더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물어봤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얘기해서 보겠고요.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같은 원리로, 같은 원리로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문제에서 유형별로 조금 봤을 때, 어, 이런 것 좀 고민해봐야 되겠는데 싶은 것들이 한두 개 더 있는 거 정도. 뭐, 우측에 보시면 이제 예제 문제 일 번 보시면, 이렇게 평행한 선 위에 점이 있을 때, 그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점 두 개 선택하는데 이렇게 두 개 선택했다. 그럼 직선 되는 거 맞지? 근데 문제는 이거야. 요렇게 두 개 선택했을 때랑, 보이지도 않아. 요렇게 두 개 선택했을 때랑 요렇게 두 개 선택했을 때 그려지는 직선이 서로 똑같은 직선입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또 빼줘야 될 거라고. 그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단순하게 그냥 쓱 보는 게 아닙니다. 아까는 내가 흩어 뿌렸어. 그래서 똑같이 겹쳐지는 직선이 안 나왔어. 근데 여기서는 얘하고 얘를 선택했을 때 그려지는 직선, 얘하고 얘를 선택해서 그려지는 직선, 얘하고 얘 두 개를 선택해서 그려지는 직선이 전부 다 같은 직선이에요. 그럼 이거를 빼줘야 됩니다. 네?
길이가 다른데 왜?
저기 직선이라는 얘기는 두 점을 직선, 두 점을 이은 직선이라는 거는 네네네. 네, 이 연결된, 네, 연장된. 그리고 반직선 하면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리로 쭉 가는 거, 이런 거. 그죠? 아, 옛날 생각. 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예를 들면 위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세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만들 수 있죠? 이거를 빼야 됩니다. 만들 수 있는 전체 직선의 개수에서. 빼고 플러스 일을 붙여주셔야 돼요. 왜일까?
다 뺐으니까.
다 뺐으니까. 그렇죠. 하나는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플러스 일을 붙여줍니다. 하하하하. 자, 네.
전체에서요?
밑에서도 마찬가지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다 뺀 다음에 플러스를 붙여줘요. 하나는 만들 수 있으니까. 어려울 거예요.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고.
그러면 전, 전체는 점수 다 해서, 아, 그럼 팔 씨 이가 되는 거예요?
팔 씨, 그쵸. 그게 전체가 되겠죠. 자, 중복조합만 얘기를 하고서 쉬도록 할게요. 정규 수업 진행해 볼게요. 네, 이건 해야 돼요.
쌤, 쌤, 쌤.
네?
그 가로로 묶어야 되나요?
어, 네?
그러니까 삼 씨 이 더하기 일을 한 다음에 그걸, 그걸 전부 쓰는 거예요.
아니죠.
아이.
삼 씨 더하기를 뺀 다음에 다 뺐으니까 일을 더하는 거였잖아.
그 다음에 더한 거예요?
음. 자, 엄마가 심부름을 시켰어요. 시장에 가서 수박이랑
딸기.
사과랑 자두를 <laughs> 사오라고 합니다. 엄마가 야 다섯 개 사와 이랬어. 다섯 개 사와. 엄마 뭐로 사와? 다섯 개 사와. 네 먹고 싶은 거 사와. 그러면 수박만 다섯 통 사도 되지. 그죠? 아니면 사과 두 개랑 수박 두 개랑 자두 하나. 개인적으로 자두는 별로 그닥. 씨가 어, 요만해갖고 그 먹, 씨 막 쓰고 막 쉬고 막 어. 수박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네. 수박씨는 조그마니까 무시해도 되거든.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문제는 문제는 여기서 질문 하나만 해볼게요. 문제는 내가 사과 두 개, 수박 두 개, 자두 하나 샀을 때 하고 자두 하나, 수박 하나, 사과 하나, 수박 하나, 사과 하나 샀을 때 하고 똑같은 걸까 다른 걸까?
같아요.
똑같죠. 어차피 봉지에 넣어갖고 집에 오면 똑같은 거잖아.
있어요.
그죠? 그럼 이 두 개는 같은 경우로 봐야 돼? 다른 경우로 봐야 돼?
같은 경우.
같은 경우 순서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일단 조합이라는 이름을 표현하겠네요. 맞아요?
네.
근데 사과를 지금 두 개, 수박을 두 개. 그죠? 중복해서 사도 되죠. 아니면 수박만 다 사도 되지. 중복해도 되네요. 중복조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이런 경우가 이제 중복조합이 되는 거야. 수박을, 수박만 다 사도 돼. 사과만 다 사도 돼. 중복조합. 순서에 상관없이 중복을 허용해서 사겠다. 몇 개? 세 개 있는 과일 중에 다섯 개를 사겠다. 서로 다른 수박, 사과, 자두 얘네들은 구별이 되죠. 종류가 다르니까. 서로 다른 세 개 있는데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몇 개? 다섯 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사겠습니다. 중복조합 H로 표현을 해요. 삼 에이치 오. 기호예요, 기호. 그럼 문제 이건 어떻게 풀까? 풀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까? 이렇게 봅니다. 자, 보세요. 내가 살 수 있는 종류가 지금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수박, 사과, 자두. 그치? 여기서는 우리가 칸막이를 좀 이용해서 얘기할 거야. 칸막이. 잘 봐. 이거 잘 들어. 이거 되게 중요해. 어, 엄청, 어, 엄청 중요해요. 자. 종류가 세 개 있어. 이 세 개의 종류를 구별하기 위해서 내가 칸막이를 칠 겁니다. 어떻게 칠 거냐면 가장 왼쪽에는 수박이 오고 가운데에는 사과가 오고 가장 끝에는 자두가 오도록 칸막이를 칠 거야. 칸막이 몇 개 있으면 될까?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 하나.
무슨 나와요.
네. 이렇게 되겠죠? 일단 여기까지. 잠깐 쉬었다가 얘기하고서 마무리 칠게요.